방용국, 김임재, 정민현, 최준호, 방용국, 김임재, 정대현, 유영재, 문정원, 최준호, 비제이비,
와우.
예!
아, 마고야.
네.
저, 저,
따라하기 바쁘죠. 네. 어, 정확하셔.
보는 자 내가 답답해서 불안해서. 괜찮으세요? Are you okay?
어, 그러면 팬들 이거 다 알고 있습니다.
이거 맞았어요? Was this right?
고요. 어, 그래도 제작진분들이 구십 점을 드립니다.
구십 점이요?
구십 점이요?
ninety percent.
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sorry. 구십 빼기 육십, 삼십 점. ninety minus sixty, thirty.
사실 지금 제작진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은데 얼마 전에 저희 응원법이 바뀌었어요.
네.
이렇게. 네, 저희 회사에서 저희가 왔을 때 들어가지고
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최신 버전.
네, 최신 버전이에요. 아직 모르시는 것 같아서 아쉽네요.
영재 saying uh, uh, they must not know, but this is the new version. This is the upgraded version. 와, 만드시면 천재인 것 같아요, 이거. Whoever made this is a genius. 아, 오케이. 그러면 팀 투. 재민 씨.